공공명인데 공공공에 가까운 공공이래. HMAT 인적성 검사도 같이 볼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는 것 같다. 신입 평균 연봉이 사천 중반이다. 자, 채용 정보를 주는 남자 권빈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기업은 현대트랜시스. 자, 현대트랜시스 이천이십 년 하반기 채용 연계형 인턴 사업 모집이 시작됐습니다. 자, 현대트랜시스에 꼭 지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네 가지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공명인데 공공공에 가까운 공공이래. 그럼 뭐 한 구십 명? 이 정도 뽑는다는 거잖아요. 지원해, 지원, 지원해. 두 번째, 신입 평균 연봉이 사천 중반이다. 성과가 별도다. 유연근무제인데 열 시, 네 시에만 자리에 있어라. 네 번째, 아, 이건 뭐 옛날부터 있었지. 현대기아차 구매 시 할인. 한 차부장들 통해서 사면 이십육 퍼센트. 부릉부릉. 자, 트랜시스 기업 소개랑 주요 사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트랜시스는 자동차 부품 시스템 기업이다. 다이모스, 현대 다이모스랑 현대 파워텍 이 두 개가 합병한 기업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떤 잡지에서 선정한 세계 자동차 부품 기업 삼십팔 위까지, 삼십팔 위까지 선정되기도 했고요. 자, 현대트랜시스는 두 가지로 이를 우리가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powertrain, powertrain. 어, 여기는 무단 변속기, 듀얼 클러치, 수동, 하이브리드 변속기 뭐 이런 거 전체 풀 라인업을 다 하고 있다. Powertrain. 그 다음에 시트. 시트. 최근에 이제 독일 자동차 부품 기업하고 미래 자동차 시트를 공동 개발할 정도로 굉장히 좀 업계에서는 실력을 인정받고 있다. 요 두 가지가 메인이다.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채용, 채용 프로세스로 진행되느냐 한번 우리가 면밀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하반기 채용 연계형 인턴 사원십 모집은 십일월 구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 일요일 이십사 시까지, 이십일 년 이월 졸업 예정자, 기졸업자까지 다 되고요. 모집 분야는 연구개발, 생산, 생산기술, 기술영업, 부품 구매, 품질, 인사, 교육, 비즈니스 지원, 아이씨티, 홍보 이렇게 쫙 다양합니다. 표로 한번 보여드립니다. 뿅. 자, 전형 기간 및 절차에 대해서 한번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류 전형, 그 다음에 온라인 인적성 검사, 에이아이 면접 들어갔어요. 에이아이 면접. 면접 전형 일 차, 이 차, 채용 검진, 인턴 입사, 인턴 평가 및 정규직 채용. 와, 이거. 자, 여기서 인사팀 피셜인데요. 사 주 인턴 활동을 하고 최종 면접까지 가서 탈락한 경우에는 재지원이 안 된대. 근데 이제 서류랑 일 차 면접 탈락하고 재지원하는 건 상관이 없대. 자, 서류 전형, 서류 전형 들어갑니다. 이제 서류 전형. 자, 첫 번째는 귀하가 의사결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와 그 이유는 무엇인가? 최대 오백오십 자. 그러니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천자의 반이니까 짧은데, 야, 이거 가치. 이런 거는 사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명언 하나 찾으러 그러니까 명언. 오늘의 명언 해갖고 사십 개, 오십 개 있는 걸 좀 버무려요. 기가 막힌 가치가 하나 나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문제. 위의 가치를 지키고 실현하기 위해 본인이 기울인 노력 및 사례.
이거 진짜 실증적인 사례, 그리고 정말 내가 뭐, 뭐 내가 막 고생하고 이런 게 느껴지는 어떤 그런 묘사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수치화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기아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상징 단어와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 같으면 이건 제, 제 특징이에요. 좀 튀는 단어 찾을 것 같아요. 튀는 단어. 구린내 쓴 다음에 막 굳은 일을 제일 뭐 마다않지 않고 한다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이렇게 임팩트를 빡 주셔야 된다고. 아시겠죠? 그죠? 자, 기아가 보유한 강점이 뭐냐? 지식기술, 특히 사회성을 활용하여 현대트랜시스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점이 무엇이냐? 라는 게 오백 자입니다. 오백 자. 지원 동기 비슷한 건데 현대트랜시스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약간 묘사해주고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묘사해준 다음에 일치를 딱 시키면 좋은 자소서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인성검사 그리고 에이아이 면접에 대해서 한번 또 한번 면밀하게 우리가 알아봤어요. 실제로 알아봤는데 이 공지상에는 인성검사랑 에이아이 면접만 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인사팀을 파고들다 보니까 이번에 HMAT 인적성 검사랑 에이아이 면접을 본다 이렇게 또 얘기한 분이 있어요. 인사팀에. 아직 확 정해진 게 아니고 약간 HMAT 인적성 검사도 같이 볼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 면접은 요즘 현대 계열은 다 마이다스 아이티 거로 하고 있는데, 아, 인사팀에 문의를 해봤더니 이번에 마이다스 아이티 게 아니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 인재상에 대해서 한번 쭉쭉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양한 생각을 받들이고 소통을 통해 얻는 지식으로 최적화된 가치를 만드는 인재. 어. 자, 그럼 이거 한번, 이것도 한번 스크린으로 뿅! 자, 이제 면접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면접. 자, 일 차 면접은 영어 전공 상황, 그리고 이 차 면접 이렇게 넘어가요. 근데 이게 지금 비대면이라서 좀 바뀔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과거에 했던 사례들, 그리고 과거 기출문제 이런 걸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게 화상 면접이니까 우리가 좀 꿀팁을 좀 드릴게요. 일단 방을 환하게 해야 돼. 환하게. 조명을 환하게. 나한테 이렇게 좀 조명, 이렇게 휴대폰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조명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좀 하고, 중요한 거, 인터넷 환경. 아, 이거 막 계속 끊기고 이래가지고 망치는 사람들 많아요. 이거 좀 점검을 잘 하실 필요가 있다. 자, 옛날에 일 차 면접에서 영어 면접, 이건 어떻게 했는지. 일단 대여섯 명이 들어가고 강사 한 명 돌아가면서 자기소개, 왜 회사 지원했는지 이런 거 물어보면서 했다. 전공 면접은 예전에 전공 면접관 둘, 지원자 하나, 이렇게 해서 종이에 전공 관련 문제를 써가지고 발표를 했다. 그죠? 뭐 이런 문제 나왔대요. 토크 컨버터의 개념과 원리, 메르텐자이트가 생성되는 과정을 그래프로 설명해봐라. 이거 뭐야, 이거 어렵다. 모델링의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뭐 이런 것들 나옵니다. 자, 상황 면접, 정해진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상사가 부당한 지시, 지시를 했다, 어떡할래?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죠? 이것도 합리적으로 하면서도 본인의 주관을 확실히 밝히는 것이 좋다. 자, 단골 질문. 의사 결정을 할 때 무엇을 보고 판단하십니까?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고요. 가치관 물어볼 수도 있고, 나를 동물로 표현한다면 뭐 이런 것도 나온다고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인턴, 대망의 인턴. 야, 자, 일 점 삼 대 일인데 일단은 뭐 초급 이백만 원 준답니다. 이백만 원. 같이 인턴 둘이 들어갔는데 이제 발표를 한단 말이에요. 인턴 기간이 끝나고. 근데 뭐 또 얘는 또 선배들하고 막 친해졌으면 나도 친해져야 되고 이게 힘들어 이게. 어쨌든 그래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는 서류 접수는 십일월 이십이일 일요일 이십사 시, 그죠? 자, 요 밑에 기업 분석 가이드 반드시 받아서 보고 가세요. 반드시 봐야 됩니다. 반드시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